크고 작은 무덤의 주인은 누구인가? 죽고 난 다음 돌아보니 세속의 온갖 삶이란 얼마나 구차한 것인가. 무덤 곁에 바람소리만 쓸쓸하다. 쉼없이 흘러가는 세월을 깨달으라. 가고 오고 밝고 어둡고 하건만 진정 변하지 않는 것이란 무엇인가 생각해보라. 노인에게 어찌 다가오는 죽음을 말하랴. 늙어가고 죽는 그날을 청년들이여 미리미리 생각해보라. 진정한 시름이 무엇인가를. 멀지 않아 필연코 죽음이 닥쳐온다. 부자라고 자랑 말고 구차하다고 부끄러워 말라. 가난한 자나 부자나 무슨 차이가 있겠는가. 어제는 내가, 오늘은 그대가 부질없는 재물을 가질 뿐이다. 있는 대로 마시고 있는 대로 먹어도 모두가 황천으로 갈 사람들. 가고 나면 돌아올 소식이 없나니 모름지기 젊어서 게을리하지 말고 수행에 힘쓰라.
눈앞의 풍요나 부귀도 언젠가는 사라지는 것이다. 사람들은 그 사라짐을 눈으로 보고 난 뒤에야 제 살 길을 찾으려 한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부귀는 사라지고 난 다음이다. 재물은 모든 것의 병통이다. 재물은 욕심을 낳고 욕심은 인간을 속박한다. 재물을 버리라. 그러면 푸른 구름 속에서 날개를 치듯 자유를 얻으리라. 생과 사는 윤회에 의해 육도를 오가는 것이다. 따라서 죽는 것은 곧 살아나는 것이다. 삶과 죽음의 고리에서 벗어나야 해탈을 할 수가 있다. 이런 경지에 오른 다음에야 삶과 죽음은 더 아름답다. 세상이 어지러워지면 어진이와 교활하고 간사한 이가 같이 뒤섞여 살지만 결국 그 실상은 드러나고야 만다. 여우가 사자의 힘을 빌어 행세를 해도 여우는 끝내 여우일 뿐이다. 남에게 아첨하지 말라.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하라. 자신을 귀중하게 여기지 않고 남에게 빌붙어 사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일생을 망치게 된다. 가난한 자의 슬픔은 가난한 자만이 안다. 재물이 있는 자는 재물에 속박되어 가난한 자의 고통을 진실로 알지 못한다. 눈물로 밤을 새우며 굶주려 보지 않은 자가 어찌 가난의 고통스러움을 알 것인가.
남에게 애써 변명하며 인색하게 재물을 모으지 말라. 죽은 다음 쑥대밭에 뒹굴 때 모든 것을 후회하리라. 후회하지 않으리라 하면서 후회하면 더욱 후회하리라. 흘러가는 세월은 멈추지 않는다. 마음속에 품은 생각 유유해도 갑자기 바람 한 번 불어가 검은 머리 희게 변하고 얼굴은 주름 잡혀 늙었구나. 자기를 긍정하려는 자는 우선 남도 긍정하라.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고 헐뜯는 인간의 마음을 알 수가 없구나. 비웃고 다투기만 하면서 험난한 인생살이 어떻게 헤쳐나갈까? 남의 도움 잊어버리고 부자라고 뽐내지 말라. 언제 그 재물이 없어질지 모른다. 오늘의 부자가 내일은 가난뱅이로 뒤바뀌니 부디 스스로를 돌이켜보라. 불그레한 얼굴 신선같이 아름다우나 그 아름다움은 바라보는 이로 하여금 어리석은 애욕으로 물들게 한다. 추함과 아름다움이 종이 한 장 차이인데 어찌 이를 깨닫지 못하는가? 쉽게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닫는 이여, 그대는 도에 가깝구나. 밖에서 구하지 말라. 마음의 근본은 글자도 없고 모양도 없지만 진정으로 부르면 분명히 응하나니 도 닦는 이들이여 이것을 깨달으라. 있다 해도 있는 것 또한 없으니 애써 밖에서 구하지 말라.
인간의 육신이여 추하구나. 백년을 견디지 못하고 쓰러지고 흩어지니 어찌 이를 믿을 수 있으랴. 미친 바람 휘몰아치면 끝내 다시 세우기 어려우니 이 육신을 무엇으로 바르게 지킬 수 있을까? 속이는 것은 허망한 일이며 속는 일 역시 어리석은 일이니 그러한 일이 계속 반복되는 우매한 삶을 깨우치라. 무심하게 흘러가는 물을 배우라. 첩첩한 구름 깊은 푸른 산에서 어제도 오늘도 배울 것은 무심하게 흘러가는 물이 아니던가. 윤회의 바퀴를 잘못 굴려 지옥에 빠지면 돌이키기 어려우니 고금의 일을 생각하며 인간으로 태어난 지금 정진하고 또 정진하라. 깊이 생각하는 것이 현자의 도리이다. 가난함을 참고 견디라. 그리고 부자가 된 다음에도 결코 그것을 잊지 말라. 가난의 교훈을 해뜨는 동쪽에 걸어두고 매일매일 돌이켜보라. 육신의 가난보다 정신의 가난이 더욱 큰 문제이다. 육신이란 재물이나 명리를 뜻한다고 볼 수 있다. 그대는 지혜 없는 아귀가 되겠는가? 가난한 도인이 되겠는가? 윤회의 업을 벗어나지 못한 것은 불성을 밝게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중생은 육도와 삼도를 쉼없이 나고 죽기를 반복하는 것이다.
부처의 길 험하고 어려워서 어리석은 이는 끊임없이 헤맨다. 바른 길 깨달으려면 마음속에 의심 다 털어버려야 하느니라. 마음속에 의심 다 버리고 부지런히 배우면 반드시 부처의 길 열리리라. 이름과 이익을 구하지 않으니 무엇에 속박될 것이 있으랴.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살아가니 아무리 많은 세월이 지나간다 해도 이내 마음 누가 뺏어가리. 참되고 변치 않는 것은 맑고 깨끗한 마음. 우리는 그 마음으로 참다운 깨달음을 얻은 성인을 보리라. 바위에 홀로 앉아 개울 물소리 듣고 헤매이는 실구름 바라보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진흙 속에 연꽃 피듯 내 스스로의 마음을 돌이켜본다. 자연을 즐기며 자연과 동화되면 스스로 깨달음을 얻는다. 천길 푸른 산꼭대기에 앉아 티끌 먼지로 돌아갈 내 몸에 한 점 걱정 없으니 또다시 어느 곳에서 도를 구하리. 한적한 자연에 묻혀 있으니 인간 또한 자유롭구나. 자유로워라 떠도는 흰 구름이여. 의지할 것이 없으니 세상의 속박을 다 버렸구나.
나보다 나을 것 없고 내게 알맞는 길동무 없거든 차라리 혼자서 갈지언정 어리석은 사람과 길동무 되지 말라. 내 아들이다, 내 재산이다 하여 어리석은 사람은 괴로워 허덕인다. 나의 나가 이미 없거니 누구의 아들이며 누구의 재산인가. 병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은혜요. 만족을 아는 것 가장 큰 재산이다. 친구의 제일은 믿음이요 즐거움의 제일은 열반이니라. 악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악한 사람도 복을 만난다. 악의 열매가 익은 뒤에는 악한 사람은 죄를 받는다. 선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착한 사람도 화를 만난다. 선의 열매가 익은 뒤에는 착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전쟁에서 수천의 적과 단신으로 싸워 이기기보다 하나의 자기를 이기는 사람, 그는 참으로 으뜸 가는 용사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한 사람은 괴로워 누워있다. 이기고 지는 마음 모두 떠나서 다툼이 없으면 스스로 편안하리. 원수의 하는 일이 어떻다 해도, 적들이 하는 일이 어떻다 해도 거짓으로 향하는 나의 마음이 내게 짓는 해독보다는 못한 것이다.
욕된 것을 참아 분심을 이기고 착함으로써 악을 이기라. 남에게 베풀어 인색을 이기고 지극한 정성으로 거짓을 이기라. 악은 사람의 마음에서 일어나 다시 사람의 몸을 망친다. 마치 녹이 쇠에서 나서 바로 그 쇠를 먹어 들어가듯이. 허공도 아니요 바다도 아니다. 깊은 산 바위 틈에 숨어들어도 일찍 내가 지은 악업의 재앙은 이 세상 어디서도 피할 곳이 없네. 모든 생명은 채찍을 두려워한다. 모든 생명은 죽음을 무서워한다. 자기 생명의 이의를 견주어 남을 때리거나 죽이지 말라. 남 듣기 싫은 성낸 말 하지 말라. 남도 그렇게 네게 답할 것이다. 악이 가면 화는 돌아오나니 욕설이 가고 오고 주먹이 오고 가고. 원망으로서 원망을 갚으면 끝내 원망은 쉬어지지 않는다. 오직 참음으로써만 원망은 사라지나니 이 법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